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귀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온 인류의 죄악을 담당하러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경배 드리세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죄 때문에 자기 아들을 내어준 이 큰 사랑, 아가페 사랑, 말로 형용하지 못할 이 큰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육신으로 살고 육으로 살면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오직 예수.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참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복받을 사람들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돌이키세요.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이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날아갑니다. 신속히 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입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나의 죄, 여러분의 죄, 인류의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해를 받고 죄값을 치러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리라. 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누구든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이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서 왔다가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아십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My God, Gloria, 할렐루야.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온 인류의 죄악을 담당하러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모든 죄 청산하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할렐루야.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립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